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 마침 그 시간이 나는 일행들이 있어가지고 산에를 왔는데요. 아, 굉장히 춥네요. 아, 좀 산을 다니다 보면 추위는 괜찮겠지만, 아, 그냥 지도만 보고 이제 찍어서 온 곳인데 난이 안 보이네요. 한참 돌아다녔는데, 어, 오래전에 아마 그 간벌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잡목이 많이 우-, 좀 우거져 있고, 어, 이런 곳에는, 바닥이 이런 곳에서는 난이 별로 없고, 저런 억새풀이 있고 저런 곳에서는 난이 별로 없는데, 또 이제 뭐 좀 찾아서 바닥을 잘 보면서 난 있는 곳을 찾아 헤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쉽지 않은 산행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기대해 주십시오. 아, 그래도 확실히 골짜기 좀, 골짜기 쪽이 좀 나았네요. 어, 저쪽 산 넘어올 때는 진짜 한 포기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골짜기 오망한 곳, 좀 아늑한 곳 찾다 보니까, 아, 바닥도 좀 좋아 보이고, 난도 많지는 않아도 가끔씩 보이고, 어, 이 폰으로는 지금 안 보이는데 저 위에도 한 폭이 있네요. 뭐 데리고 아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놓치지 않고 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아이가 제 발길을 멈추겠습니다. 이 사이드로 약간 녹이 조금 더 진한 느낌도 있고 확실하진 않은데 잘 안 보이네요. 안 보이면 아니지요. 아, 이런 것까지 자꾸 데려가면은 분이 너무 늘어나서 뭔가 있나? 아, 참. 있는 듯도 하고 요 왼쪽에 줄이 있는 듯하고 그러네요. 아, 그래도 그냥 가죠. 아, 그렇게 난이 없어서 난을 찾아서 헤매고 다녔는데, 아, 일단은 난을 많이 보는 거는 성공했습니다. 아, 여기는 꽤 많네요. 어, 거의 여기는 저 위에가 정상인데 거의 정상 부분에 좀 있네요. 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골짜기마다 몇 포기씩은 있긴 있었는데, 아, 난을 보니까 우선 눈이 휙 튀어나옵니다. 그러나 이제는 또 이제 목표가 달라졌죠. 대류가래를 찾아야죠. 대류가래를. 아, 이렇게 풀 속에서 이렇게 숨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데려가면 안, 데려갈 애들은 아직은 안 보이고요. 이 아이는 조금 노르스름하긴 한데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데려갑니다. 아, 또 전화가 오네요. 또 뵙겠습니다. 참, 어, 그, 어느 분이 그, 아롱이하고 뭐 유령하고 좀 소재를 뭐 한번 좀 취급해 달라고 영상을 좀 올려달라고 하시는데, 아, 아롱이만 가지고 이렇게 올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아롱이는 대개 집으로 데려가지는 거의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산에서 이렇게 보이는 대로 저기 하고, 또 아롱이면 전부 거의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산에다 두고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재로서 삼기가 그리 쉽지가 않고 띄엄띄엄 있어요. 이것도 아롱이네요, 이것도. 어, 어떤 거는 심지어는 이렇게 저 중반처럼 이, 이 배골 옆으로는 넓게 이렇게 와리바시처럼 올라간 경우도 있고요. 어, 서성도 보이고, 뭐, 하여간 화려한 거는 정말 그냥 두고 오기 뭐 할 만큼 그렇게 화려한 것도 많아요. 그렇지만 아롱이는 대부분 집에 오면 그냥 민출난으로 돌아가는 게 많아요. 어, 누구는 그 저기 아롱이에서 그 홍화가 폈다고 하는데, 실제로 홍화, 아롱이에서 홍화 핀 거 저는 못 봤고요. 어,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아롱이 웬만한 건 전부 산에다 두고 갈 겁니다. 어, 좀 차이는 있겠지만 대개 이른, 뭐 그리고 가끔마다 그 직거래장 때 보면 아롱 서반이라고 올라오는 거 있는데, 어, 글쎄 그거 올려서 팔아야 되는 건지는 저는 모르겠고요. 어, 요런 류의 이게 아롱인데, 아롱이만 가지고 진짜 모아놓고 한다면 대단히 오랜 시간 떠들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런 소재로 삼기에는 아롱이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고, 여기는 저 위로 난이 많기는 엄청 많네요. 근데 난이 하나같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난 뭐 남들이 봤던 안 봤던 또 확인하고 싶은 게 또 본능이고, 그래서 지금 막 그냥 아이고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아직도 빈 가방이고, 그래서 여기저기 싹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싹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뭐 좀 나오면 좋겠는데, 일단은 그 난이 그, 그 생김이 거의 비슷한 난들이 쫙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큰 기대가 안 되는데, 장소를 좀 옮겨서 건너뛰어 볼까 싶어서 요 밑으로 좀 내려왔는데요. 어떨까요? 아, 난이 저 위에는 엄청 많은데 여기는 난은 별로 없어요. 근데 가끔 보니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난 보는 것도 일 차 민출난은 많이 봤으니까 이제 목표를 또 상향 조정해야 되겠어요. 이제 뭐 집에 데려갈 애들을 만나야죠. 어, 민출난 많이 본다고 뭐 그 뭐 처음에는 난을 못 찾다가 할 때는 좀 저기 하지만은, 아, 근데, 아, 뭐 좀 찾을 거, 여기는 난이 이런 데서도 더러 나오긴 나오던데, 자, 조후에도 있긴 있는데 저거는 아닌 것 같고, 벌써 그 고라니가 뜯어먹나요? 안 되는데. 어라? 근데 저건 뭐죠? 저거 풀인가? 난잎 같기도 하고, 난잎 같은데 풀잎 같기도 하고. 이거 난일까요? 풀잎일까요? 난이다. 난이네요. 난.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쁘죠, 색? 아이고, 참. 얼마나 반가운지. 아이고, 지금 좀 약간 울적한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날씨도 춥고. 근데, 야, 요거 두 아이 다 데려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탕 면했죠? 예, 감사합니다. 근데 넌 뭐냐? 아롱이냐? 야, 너 아롱이냐? 지금 이 상태로 보면은 뭐가 있어요, 그죠? 근데 아, 아롱이에요, 아롱이. 아씨, 백으로인 줄 알고 엄청 좋아했거든요. 이렇게 보면, 아, 이게 아롱이에요, 아롱이. 어느 분이 그 아롱이 좀 아주 중점적으로 해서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게 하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 아롱이를 따로 모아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산에 다니면서 이렇게 아롱이 보이면 그때그때 이렇게 찍어 드리는 그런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 깜짝 놀라네. 이게 혼 줄 알았어요. 혼 줄 알았어요. 근데 아롱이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놀래킵니다. 아, 여기도 괘씸한 아롱이가 있습니다. 저를 또 많이 속였습니다. 잘 보셔요. 이것도 음, 이런 거 초보실 같으면 무조건 집으로 데리고 가요. 어, 그런데 음, 이게 그 생강근에서 올라온 아이가 아니고, 어, 이 구촉이 있잖아요. 구촉. 구촉에서 이렇게 발전한 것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번 더 신화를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글쎄요, 이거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 계시는 분은 집에 가져가서 이따가 이렇게 같이 한번 공부하시라고 보내드려 볼까요? 어, 그리고 무늬도 꽤 괜찮고 그래요. 근데 아롱이니까 가져가고 싶진 않은데, 문득 그 우리 일행이, 어, 이런 거 경험 저보다 더 많았던 친구죠. 어, 신화가 다시 이렇게 나온 건 한번 다시 한번 길러볼 만해요. 그런 얘기를 했는데, 한번 그 생각이 문득 나는데, 어, 여기 난이 무척 많은 곳이니까, 어, 일단 집에 데려갔다가 혹시 연락 주시는 분이 있으면은, 어, 보내드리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용서하십시오. 자, 또 아롱이한테 속고서 또 들이댑니다. 자, 아롱이 보십시오. 어, 얼핏 보면은 이 백올 호가 있는 것 같아요. 호가 있어요. 근데 자, 보십시오. 아롱이 얘가 뭐가 될까요? 민출이에요. 다만 이 아롱이가 있는 곳 주변에 가끔 그 전에 경험에 비하면 그 아롱이가 있는 주변에서 괜찮은 난들이 더러 나오고 했어요. 그래서 요런 아롱이를 만나면 그 주변을 꼼꼼하게 뒤져봅니다. 아, 도움이 되셨나요? 아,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